이때까지는 그 시에 있어서 어, 대변인실에서, 대변인실에서 홍보도 또 하고 또 현안에 대해서는 뭐 시장님이 직접 말씀하신 경우도 있었고 어, 또 각 아, 우리 국장님들께서 설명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우리 언론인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아, 이제 앞으로는 제가 좀 밥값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것 같은데요. 어, 당초에 어, 어제 공지가 나간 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어, 실무에서 좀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원래 제가 하기로 했었는데 이때까지 어, 정무수석이 그렇게 한 경우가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그냥 정무부시장님이 하시는 걸로 공지가 나갔던 겁니다. 중간에 바뀐 건 아니고요. 애초부터 제가 하려고 했었던 겁니다. 아, 그래서 앞으로는 어, 시정에 관련돼서 어, 우리 언론인들 궁금해하시는 거, 또 시민들 궁금해하시는 거 적극적으로 조금 더 설명드리고 말씀드리려고 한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갑작스럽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어제 정부 김재신 청장님께서 원도심 상생 주차장 관련된 아, 내용을 어, 페북에다 좀 올리셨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그게 어, 한마디로 보면 김재신 청장께서 업무를 아직까지 파악하지 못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당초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됐던 거고요. 민선 칠 기에 허태정 시장 계실 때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이천십칠, 이천십구 년에 시작해서 이천이십 년도에 아, 민주당 소속이었던 허태정 시장님과 그리고 박용광 총장님 그리고 어, 도시공사 유영규 사장님인가요? 그렇게 세 분이서 업무 협약을 했었는데 상생 도-, 주차장 그 시행은 대전 중구에서 하기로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도시공사가 위탁을 받고 대전시는 관리를 하는 그렇게, 어, 협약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시행은 중구, 도시공사가 위탁을 받아서 대전시에서 관리를 하는 그렇게 이천이십 년도에, 에, 협약을 했었고요. 그에 따라서, 어, 대전시에서도 중구에서도 여러 계획을 했었지만 당초에 그게 이제 대종로의 지하로 주차장을 하기로 했었었는데 민주당 허태정 시장께서 하다 보니까 이게 실제로 공사를 하고 계획을 하다 보니까 당초에 생각했던 것보다 주차면이 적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당초에 한 사백 면, 사백 면 정도 구상하는 걸로 시작을 했다가, 어, 설계를 해보니까 그 금액도 안 나오고 자리도 또 부족해서 그 당시에 한, 한 삼백 면 정도로, 어, 이백구십 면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당초의 계획보다는 많이 줄어든 상황이었었고요.
그 이후에 그렇게 좀 진척이 좀 덜 됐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어, 이장우 시장님이 당선이 되시고 중구에서는, 어, 한번 구청장이 바뀌어서 김대성 처장님이 되셨지만, 어, 어쨌든 대전시에서는 이장우 시장님께서 그 원도심을 위해서, 어, 빠르게 좀 추진하자라는 측면에서 시행이 중구이지만 그래도 대전시에서 관심을 갖자라고 해서 하-, 했었던 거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그 장소보다 그, 그 장소는 아시겠, 아시겠지만 그 도로 밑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공사를 하게 되면, 어, 주차장은 확보해서 할 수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상당히 시민들이 불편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어, 그 당초에 했던 곳보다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또 주차 면수도 많이 줄어든다는 판단하에 대흥공원으로, 어, 옮겨서 하게 된 거고요. 이 과정에서는 뭐 이거 대전시에서 독단적으로 결정한 게 아닙니다. 아, 중구하고 협의를 했었고 도시공사하고도 충분히 협의를 해서 했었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도 중구청에서 그리고 도시공사에서 익히 다 알고 있었던 상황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든 걸 이걸 시-, 대전시에다가 이렇게 떠넘기려는 그 어제 그 글을 보고 안 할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게 된 거고요. 어, 앞서 그 이제 제가 여기 또 페이스북 글을 이렇게 좀 갖고 왔는데 보면, 어, 당시에 이제 국장님께서 연내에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그 상생 주차장의 시행은 중구청에서 하지만 관리하는 대전시에서도 관심을 갖고 빨리 빨리 추진하겠다 그런 의지 표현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시행, 그 시행 주체인 중구가 하는 데 있어서, 어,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대전시도 적극 협조하겠다라는 그런 뜻이고요. 또 착공이 아무리 빨리 된다 한들 마무리가 잘 되고 마무리가 기한 내에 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착공을 먼저 이렇게 말씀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그 부분을, 어, 우리 중구청장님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국비를 반납을 해야 된다라는 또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 어, 당초 정부에서 받은 육십억은 도시공사에 되어 있는 거고요. 대전시에서는 십칠억을 중구에다 넘겨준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칠십칠억이라는 그 비용은 되어 있는 거고요. 뭐 아시겠지만 전체 공사를 어떤 공사를 함에 있어서도 어, 전체 공사가 공사비가 확보돼야 공사를 시작하는 건 아닙니다. 어, 뭐 일례로 보면 지금 트램 공사가 뭐 예를 들면 뭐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정도 들-, 들어간다고 생각했을 때 보면 이조 원이 다 확보돼야 공사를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 부분도 아마, 어, 구청장님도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페이스북에다가 그렇게 쓰신 거를 보면 모르시고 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셨다고 하면 정말 그 자리에 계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런 걸, 이 내용을 모르신다고 하면 중구민이 오히려 더 불쌍하지 않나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예, 당초에 그리고 시작한 게 아까 이천십구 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천십구 년보다 지금의 한 육 년이 흐른 지금까지 보면 공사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하다 보니까 어, 당초 계획에서 늦춰져서 어, 비용적인 상승해서 주차 면수가 다소 좀 줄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예, 하지만 어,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대전시에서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예, 노력하고 있다. 그리고 중구에서 하는 데 있어서 적극 협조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지금이라도 중구에서 이거는 대전시다, 대전시 거다 이런 생각을 버리고 우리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같이 협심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협조해 주셨으면 좋겠다, 예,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일부 뭐 아직 행정적인 절차는 남아있는 건 사실입니다. 예, 아직 정-, 행정적인 절차가 남아있는 건 사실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것도 곧 빨리 이제 추진할 게 남아, 할, 할 거고요. 어, 저희도 당초에 연내 착공하려고 하, 하, 했었지만 행정적인 절차가 다소 조금 늦어져서, 어, 내년 초에 좀 할 예정이고, 어, 앞서 한 것 같이 착공보다는 준공이 더 중요하다. 예, 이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원도심에서 주차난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 대전시는 최선을 다해서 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행정 절차의 주체는 어디입니까? 대전시입니까? 교육청입니까? 왜냐하면 계속 그 시는 관리감독만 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지금 남아있는 행정 절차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절차는 시가 밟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주체는 어디입니까?
관련된 걸로 도시공사에서.
그거 관련돼서 국장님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지금 현재 그 사업계획에 의해서 그 일단 대종로에서 했던 것을 그 대형 어린이 공원으로 감으로 인한 사업계획 변경, 그다음에 도시관리 변경은 구청장이 해야 되고요. 그 나머지 저희들이 이제 예산 확보라든지 그다음에 설계는 이제 도시공사에서 하고, 이게 시행 부서별로 주체는 별도로 이렇게 협약에 의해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대전시에서는 관리도 하지만 그 그 사업비 확보라든지 공사에서 추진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그 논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지금 도시, 구에서는 위탁기관을 또 구에서 도시공사하고 위탁기관을 지정을 해야 되고, 그래서 구에서 직접 못하니까 도시공사 위탁기관을 선정을 했거든요. 그런 어떤 업무들을 역할 분담을 해서 지금 알차게 잘 추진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요거에 대한 행정 절차 전반에 대해서는 상인의 그 삼 개 회, 상인의 회장들 때 동의도 받아야, 위치를 옮기는 거에 대해서 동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 동의도 저희들 대전시에서 주도적으로 논의하고 협의하고 회의하고 해서 그 구도로는 합의를 끝났어요. 이전해도 좋다. 그래서 구청에서 이제 행정 절차 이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도시관리 결정까지는 끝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설계도 이제 도시공사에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그것이 설계가 끝나면 좋은데 대전시 입장에서는 그 목표, 그러니까 금년 내에 착공을 목표로 사업을 좀 속도감 있게 추진을 했으면 좋겠다. 그 의지력을 표현, 표현을 한 거고요.
말고.
그러니까 두리뭉실하는 게 아니고요.
네네.
지금 대전시에서는 사업계획 수립을 해서 그 수립 내용에 대해서 자치구에다 전달을 해주면 자치구에서는 도시관리계획 변경 결정 이행을 하는데 그건 이제 도시공사로 이제 시행자로 지정 위탁을 했잖아요.
네. 네네. 네. 네네.
위탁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서류 작성을 해가지고 중구청으로 제출하면 중구청에서 도시관리 변경 절차 이행을 해야 됩니다.
네네.
그거까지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네네.
그렇게 하고 나서 거기에 따른 이제 설계를 도시공사에 지금 하고 있으니 도시공사에서 설계가 건축 설계라든지 부지조정 사업 설계가 끝나면 거기에 따른 어떤 브이에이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잘 협의가 이루어져야 이제 그로서 이제 착, 착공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네.
그렇게 분류는 돼 있습니다. 명확하게 협약서에. 음.
그럼 대전시에서는 현재 그러면은 현재 입장에서는 뭐 어떤 절차들이 지금 남아 있는 거예요? 대전시가 해서
대전시에서 행정 절차는 이제 거의 마무리된 거잖아요.
마무리된 거예요?
예, 마무리된 거고 이제 도시공사하고 대전 그 중구청하고 잘 협업을 해서, 예, 저희들은 어찌됐든지 간에 이 사업이 빨리 시민들의 어떤 숙원이기 때문에 빨리 마무리해야 되고 거기에 따른 사업비 확보해서 이미 칠십칠억이라는 돈을 줬기 때문에 그거에 의한 절차 이행하고 착공할 수 있는 여지를 담, 담고 있거든요.
음. 그 단계만 남아 있는 거다.
그렇게 하면서 차후에 부족한 예산은 구하고 저희들하고 논해서 또 확보해서 지원해 줄 수 있으면
아, 부족한 예산에 이제.
그러면 무조건 착공은 내년 이월 이후가 되는 거 아닌가요?
착공이 이월 이후로 된다는 전제는 없습니다. 기간만 그렇게 돼 있을 뿐이고 빨리 끝내, 끝내면 빨리 착공할 수 있는 거고 그 착공이라는 개념은 목표를 두고 얘기한 거지 그때 착공한다 이 의미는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공개청장에서 내년 연내 착공이라는 말 자체가 단순 정치적 수사가 아니라 주민과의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연내 착공 목표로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거는 중구청하고 사전에 공감했던 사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가 좀 말씀드렸지만 이게 아까 대전 그 중구청이 시행이라고 했지만 이게 얽히고 설켜 있는 건 맞습니다.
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희가 독단적으로 결정하거나 판단하는 게 아니고 중구에서도 같이 협의를 했었고 도시공사에도 서로 세 기관이 다 협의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내 착공이라는 이 한 단어에 매, 뭐, 매몰돼서 이 내용을 익히 알고 있는 중구청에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 자리를 마련한 거고요. 어쨌든 간에 어, 착공은 다소 저희가 목표로 했던 것보다 늦을 수는 있겠지만, 예, 빠른 시기에 완성을 하겠다, 이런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착공 시기가 늦어져도 연내에서 내년 초로 늦어져도 국비를 반납하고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진 않아요.
음. 네, 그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당초에 육십억을 저희가 확보를 해놓은 상황에서 그건 지금 도시공사에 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예, 그래서, 그래서 되어 있는 거고, 어, 십칠억도 저희가 중구청에다 내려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칠십칠억이 지금 확보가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확보는 되어 있는데 목표치가 어쨌든 연내에서
네, 그렇죠. 음, 전체 이백구십억, 사업비가 이백구십억입니다. 예.
연내에서 이제 시기가 늦어졌잖아요.
예. 네.
그럼 올해 안에 이게 이루어져야 그 육십억 국비 받은 거를 사용할 수 있는데 그렇지 못해서 혹시 반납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것
음. 음. 아, 그거, 그, 그거는 아닙니다. 예, 예, 예. 그게 이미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천구, 이천십구 년에 돼 있는데 그럼 지금 오 년 동안 왜 반납이 안, 안 돼 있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이렇게 할까요? 사업비?
예. 예, 요건 조금 좀,
음.
제가 사업비 부분에 있어서 전체 그 사업비가 이백구십억 중에 국비가 육십억을 기교부 받아서 지금 현재 도시공사에 지원돼 있는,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저희가 십이, 십칠억을 포함해서 지금 그것까지 들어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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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아마 그 사업비 내에서 아마 이천, 이게 아마 사업비 부분은 어 일단 전체 사업비 중에서 이천이십육 년도에 육십억하고 십칠억 가지고 공사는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게 연차별 사업 계획에서 사업 발주 부분은 도시공사에서 그 이백구십억에 맞게 이 연차별 사업 계획에 의해서 어 사업비가 아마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그 국비 반납 부분 일단은 교부가 됐기 때문에 도시공사에서 사용하는 부분이 있어서 반납 부분 이런 건 저기 발생되지 않습니다. 네.
십칠억 가지고 비확보된 칠십칠억 가지고도 내년도에 그 사업은 추진하는데 정상 진출하는데 문제가 없고, 그럼 나머지 금액은 다 이십, 이십칠 년도에 준공 목표이신데 이십칠 년도 다 태워갖고 하신다는 이야기신 거예요?
아, 이, 예, 저, 네.
아니, 그거는 이제 추경이 있잖아요. 추경에 이제 저희들 나름대로 그 설계 나오고 발주하는 상황 파악하면 추경이 확보할 수 있으면 그 확보해서 충당을 해야겠죠.
근데 시장께서는 지금 그 긴축 예산 하라고 십 퍼센트 정도 다 일가 삭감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추경까지 그
근데 긴축, 그러니까 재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한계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것을 감안을 해서 어떤 것이 선후인지 잘 파-, 판단을 해서 이제 예산 편성을 해야겠죠. 그건 예산실하고 잘 협의할 수 있을
시정 기조가 정부가
그, 그, 그 부분은 그 얼마 전에 아마, 아, 민주당 내에서 그 토론회 예산 관련된 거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겁니다.
왜 뭐 한 천몇백억이, 천칠백억이 남았는데 왜 이천억을 중앙채를 발행했나? 뭐 요거 좀 상, 아, 비슷한 내용일 수도 있는데요. 어, 대전시가 세입, 세출할 때 세입을 조금 보수적으로 잡기 때문에, 에, 당초에 했던 것보다 항상 보면 한, 그건 뭐 민선 팔 기가 아니고 민선 칠 기 때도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항상 보면 한 천오백에서 천칠백억 정도, 어, 남아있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추경을 많이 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전체 한 천오백에서 천칠백억 정도에 있기 때문에 사업의 우선순위는 정하긴 하겠지만 거기서 하게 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민과의 대화에서 시장님이 착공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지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대답을 하기 위해서 국장님한테 여쭤봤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국장님께서 연내 착공이 가능합니다라고 보고를 드렸는지 두
그러니까
아, 그,
가지.
예, 저, 제가 확인한 바로는 그거를 그 당시에 상인 회장님인가가 좀 여쭤보신 거고 시장님이 답변을 하시지 않고 바로 국장님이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르게 보면, 어, 청장, 김정희 청장께서 페이스북에 올린 이 글이 약간 조금 오류가 있는 게 사실인 거죠. 예, 당시에 거기서 시장님이 어떻게 했다라는 얘기는 제가 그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국장님이 연내 착공이 가능하다고 보고를 드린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사전에 중구청하고 대전시하고 이 사업을 하는 과정 속에서 연내에 착공을 목표로 모든 행정 절차를 이행한다.
시장님한테. 예.
그런 내용이 거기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목표로 한다는 얘기지 착공을 한다 이 전제는 깔린 건 아니에요.
그러면은 발표를 하실 때 주민, 주민과의 대화고 다 공개적인 자리니까 목표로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야 되는 건데 착공하겠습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아니, 이게 당일, 당일, 당, 당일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지, 그날, 그날 그 자리에서, 아, 그날, 아니죠.
그러니까 그게 정치적이라고 보는 것 자체가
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날 시장님의
뭐,
음, 음.
멘- 멘트로, 그거로 한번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시죠. 그, 예, 그날 시장님께서 그날 멘트를
그러니까 정확한 멘트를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시장님께서 멘트를 하신 건 아니고, 제가 이제 그 자료를 보고, 아, 요거는 그 연내 착공을 목표로 한다라는 어떤 그 문구가 있어요.
하셨는지, 예. 음.
그 우리가 이제 중구청에서 제출을 해줬고, 중구청에서 건의가 와서 시에서 검토한 내용이 그 내용이었어요. 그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시장님이 그 내용을 확인을 안 하시고 저한테 물어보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그렇게 답변을 드린 거고.
뭐라고 답변하셨어요?
김진호.
정확하게.
그러니까 연내 착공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음.
목표라는 말씀을 드셨다는 거죠.
목표라는 단어를 제가 현장에서 못 들었는데.
예? 아니, 여기 있, 이, 여기 있는 내용을 제가 그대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목표라는 얘기를 제가 현장에서 못 들었는데. 그래요?
예. 음.
제가 뭐 그, 그 부분 놓쳤나요, 그러면?
아니, 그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목표라는 단어를 못 들었기 때문에 현장에서도 아, 이걸 착공을,
음.
그렇죠.
연내 착공을 하는 거구나라고 제가 그때도 저도 그렇게 인식을 했거든요.
음. 아, 그렇게 되셨어요?
현장에서.
음.
근데 여기 와서는 또 목표라고 얘기를 하니까 지금 그게 관건인 건데.
그럼 뭐 제가, 음. 그러니까.
그 국장님, 그러면 그 이 주차장 조성 사업 이제 준공에 있어서 그 시에서 지방채나 공사에서 공사채 발행 없이 준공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건 예산 관계는 조금 더 짚어봐야 될 문제고, 예산실하고 이건 논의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설계 나오고, 조금, 음.
아, 그러면 지방채나 공사채 발행을 추가로 할 수도 있다라 있을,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뭐 어디다 초점을 맞춰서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그건 이제 예산 사정을 파악함에 좀 고민을 해봐야죠.
그거는 만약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상황에 변동이 생기면 그때 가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뭐 어떤 사업에 대해서는 지방표 이렇게 지금 논할 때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앞서 그 말씀드린 대로 그날 그 주민과의 대화 시간에서는 시장님의 입에서 시장님의 멘트로는 그게 나온 게 아닌 거잖아요. 물론 앞서 뭐 국장님께서는 뭐 이렇게 얘기하셨냐고 이렇게 하겠지만 어쨌든 그 부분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시장님께서는 하진 않았지만 그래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 여기 시장님이 이렇게 하신 건 요거는 페이북 내용이 조금 잘못 착각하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니, 결국은 국장님한테 여쭤봐서 시장님도 연내 착공이 가능하다라고 인정을 했기 때문에 이해를 하셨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계속 그 관련한 답변이 계속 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근데 지금 제 계속 수석님께서 얘기하시는 거는 아, 시장님께서는 얘기하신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자꾸 지금 다른 얘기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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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 그 제가 다른 얘기가 아니고 그게 뭐였냐면 그때 질문이 들어가서 시장님이 국장님한테 여쭤본 거죠.
아니요. 음.
그래서 그렇게 답을 하신 거다. 예, 그 말씀 드린 겁니다. 뭐 제가 뭐 시, 시장님은 얘기는 했는데 안 했으니 뭐 이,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 그 상황을 아까 물어보신 게 그거라서 제가 그걸 답변한 거고.
그러니까 그냥
예.
어쨌든 뭐 정확하게 멘트하신 거는 연내 착공을 할 거다고 이제 국장님께서는 발언을 하셨고, 다만 이제 그렇게 발언을 하셨지만 그 의미는 연내 착공을 목표로 한다 뭐 그런 뜻이었다는 말씀이신
그건 아니다.
아니, 여기 그렇게 써 있어요.
걸로. 아니, 그 써 있는 건 그렇게 써 있는 건데 현장에서 이제 발언을
음. 음.
네, 예, 맞습니다.
어떻게 하셨느냐가 사실.
아, 그렇지. 그거는 이제 또 그
네, 예, 예.
네네네.
예.
사람들의 판단이, 판단이고, 제가 얘기한 것은 여기 이렇게 적혀 있어서 요거 대로 얘기한 거거든요.
네. 음.
근데 어쨌든 뭐 우리 그렇게 이제 안 들으셨다고 이제
그러니까,
음.
하시니까
그러니까 그, 그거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려요.
음.
상생주차장이 제가 그 현장에서 들어보니 이 시장님 말씀이 굉장히 억울해 하시면서 이거 내가 그때 이은권 당시 국회의원이 요청을 해서 내가 이걸 예산을 국회에다가 올려준 건데 이걸 왜 지금 나한테 이, 이 사업이 지금 계속 안 됐던 거는 그 기간 동안 있었던 그때 당시 정당이 민주당이었던 거죠.
음. 음.
그때 당시에 그 정당에서 제대로 못해서 된 거를 지금 왜 나한테 따져 묻느냐라는 식의 느낌이 좀 뉘앙스가 있었죠. 그죠, 국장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셔야죠.
아, 그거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고.
음?
응?
다시요?
그런 부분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오늘 저는 그런 걸 기다렸는데 시장님 멘트가 맞는 건지 팩트 확인차, 팩트 확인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음. 그래서 그걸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이거는 시작은 민주당 시장님이 시-, 추진을 했었고, 당시에 민주당 구청장 박용갑 청장, 그 국회의원이 구청장 할 때 도시공사하고 셋이서 합의를 했었다, 협약을 했었다, 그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런데 이걸 가서 그다, 그때 당시에 허 시장님이 잘못했고 그 당시에 박용갑 청장님이 잘못했다, 이 얘기를 여기서 할 필요는 없을 것 같-, 같아서 제가 말씀드린 건 박용, 그 김재심 청장님이 혹시라도 그런 게 있, 있다 하면 그분들한테 사전에 먼저 확인하는 게 먼저지 않았나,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그걸 뭐 지금 시-, 시장님께서 그분들 하면 뭐합니까? 어쨌든 이 사업은 빨리 시민을 위해서 빨리 추진해야 되는 게 목표인 거고, 또 완공을 해야 되는 게 목표인데, 그걸, 어, 저희가 일일이 하-, 얘기하는 것보다 빨리 하겠다, 그런 의지도 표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팩트는 뭐 연내 착공을 뭐 했, 뭐 목표로 했다 안 했다 어쨌든 그거 같은데, 그리고 김재성 청장께서 어쨌든 어 시장님께서 물론 이제 국장님께서 이제 발언을 하셨다고 하셨지만 어쨌든 연내 착공을 한다고 하셨는데 어쨌든 그게 이제 아 결국은 이제 그 틀린 말이었다 그런 거잖아요, 사실은.
음. 음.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어쨌든 지금 뭐 특보님께서는 어 그거를 그 얘기를 하기 전에 뭐 허태정 전 시장하고 뭐 박용갑 어쨌든 구청장하고 먼저 확인을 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건 좀 아쉽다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부분을 그럼 김재성 청장이 확인을 했어야 될까요?
음. 네. 사업 시행자는 중구고요. 대전시는 관리고 도시공사가 위탁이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면 저희가 연내 착공을 목표로 한다고 하더라도 혼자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중구하고 협의가 돼야 되는 거고, 예, 그런 상황을 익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착공이 불가 못한다라고 했다라고 하면 이거는 대전시만의 책임이 있는 게 아니고 중구에도 책임이 있고 대-, 도시공사에도 책임이 있다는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협의를 해야 되죠.
예.
어쨌든 삼자가 같이 협의를 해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시청, 시의 책임만이 아니고 중구하고 어쨌든 도시공사하고 같이 해서 협의해서 진행되는 일이고, 그, 네네.
그럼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렇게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건 오로지 대전시가 잘못이라고 얘기를 하기, 하시기 때문에 이거는 삼자가 했고 삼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고 공동으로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다. 이 말씀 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실을, 어, 김제동 저 구, 구청장께서 인지하지 못했다면 그 자리에서 있어서는 안 된다.
네. 그렇죠.
네, 물러나야 된다.
예. 네.
네, 사퇴해야 된다.
뭐 그것까지는 뭐 제가 말씀하신 건 아니고요. <laughs> 네.
시에서 그러면 공식적으로 뭔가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좀 서운하다 뭐 이런 식의 그런 걸 내실 건가요?
음.
뭐 있나요?
아니 그냥 여기 정상적으로 잘 추진하겠다
네. 네.
그 정도
하겠다 서로 구청하고 이제 도시공사하고 시하고 잘 협의해서 원만한 기, 하게 협의해가지고 기한 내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어쨌든 음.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최종 목표는 최종 목표는 빨리 하는 게 맞습니다.
예, 예.
예. 하, 하, 최종 목표는 빨리 해서 시민들 불편을 최소화하는 게 저희 최종 목표고, 예, 그 과정에서 네가 했네, 내가 했네, 네가 잘못했네, 내가 잘못했네 이 얘기 하지 말고 하자 이런 의미입니다. 예.